예, 이제 오늘 말씀부터는 제2차 시내산 계시의 이 서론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여기에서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금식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장면입니다. 이 모세가 시내산을 올라 계명이 적힌 이 돌판을 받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이 산에 올랐지 않습니까? 제7일째 되던 날에 성막에 관한 이 계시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중심 내용이 1번부터는 두 개인데 이 시내산에 올라가서 첫 번째가 10계명의 두 돌판을 받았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가 성막의 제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는 것. 우리는 이 모세의 역할을 잘 봐야 하는데 계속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백성에게 전하는 중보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세에게 맡겨진 역할을 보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가 있어요. 저는 청년들이 이 예배를 준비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갑자기 프로젝터가 되지 않고 악기에 문제가 생긴 것이었습니다. 청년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갈팡질팡하는 거예요. 그러자 청년부 목사님이 이 청년들에게 모여서 기도를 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이 예배를 준비하는 데에 방해되는 세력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고 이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어떠한 방해 없이 예배를 진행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기도가 쌓인 이후에는 정말로 갑자기 예배에 필요한 장비들이 말썽을 피우는 일이 없어졌습니다. 이 현장에서 예배의 장비가 되지 않자 청년들의 행동들과 이 목사님의 행동이 크게 다르게 나타났습니다. 청년들은 기계에 문제가 생기자 그 기계가 물리적으로 어떠한 문제점이 있는지 체크를 계속했어요. 그러나 문제가 전혀 해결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나 목사님께서는 이것이 물리적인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임을 청년 공동체에게 알려줬던 겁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자 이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사회에서 이러한 역할을 해야 하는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은 자신의 문제를 늘 물리적인 문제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영적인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는 전혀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신학교 다녔을 때 늘 기도를 하는 전도사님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늘 일을 결정할 때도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대로 따라가면서 정말 일이 풀리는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물론 무조건 기도만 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욕심을 다 채워준다는 말은 절대로 아닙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미국의 모텔이나 이 호텔에 가보신 적이 있습니까? 특히 이 미국의 모텔은 특이한 점이 하나 있는데 서랍에 성경이 꼭 들어있다는 겁니다. 숙박시설에 먹을 것, 마실 것, 잘 것은 준비되어 있는데 우선 마음의 양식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그들이 알기 때문이겠죠. 이 교회에 오면 사람들도 두 부류로 나누어집니다. 교회의 말씀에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고 그냥 지갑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말씀에 정말 귀를 기울이고 자신의 자녀를 교회에서 가르침을 받도록 지도하는 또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문제가 생겼다면 교회 공동체 사람에게 이것을 알리고 기도부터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정말 놀랍게도 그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제가 교회에서 사역할 때 한 고민이 많은 성도가 있었습니다. 사업에 실패하고 또한 와이프와 이혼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 문제에 대해서 몰랐는데 그 문제로 자살 일보 직전까지 갔다고 합니다. 그러자 이 목사님이 이 성도에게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새벽 기도회에 나오는 것이 어떻겠냐고 했습니다. 어떻게 했겠습니까? 사실 이 새벽 기도가 이 물리적으로는 보통 귀찮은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위에로 이 성도가 새벽 기도에 매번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 성도는 교회에 오래 다니기는 했지만 아직까지 믿음이 전혀 성장하지 않았습니다. 주일 예배만 드리고 그 주일 예배도 특별한 때에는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가기 싫어지는 그런 날이 있지 않습니까? 이 교회에 가려고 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 이런 날은 교회 못 가. 그리고 다른 날 교회 가려고 하니까 너무 추워. 그래서 또 못 가. 또 어느 날은 너무 더워. 그래서 못 가. 이런 정도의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성도들이 지키기 어렵다는 새벽 기도회에 이 성도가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자 이 성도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매일 기도로 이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자 마음의 화평이 우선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교회 내에서도 믿음이 신실한 자매를 만나서 결혼을 하고 인생의 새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분이 이혼의 문제가 있었지만 자기 자의로 한 것이 아니었고 사업의 실패로 배우자가 더 이상 같이 살지 않겠다는 그 결심 때문에 이혼을 하긴 하셨어요. 그는 사업 자금이 생기고 사업에 다시 성공하는 것이 자신의 인생의 해결책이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러나 목사님은 아셨던 겁니다. 지금 이 성도의 문제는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영적 문제임을 바로 직시하셨던 겁니다. 이 목사님의 역할이 바로 모세와 같은 겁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은 세상에 살면서 자신들이 영적으로 얼마나 심각한 문제가 있는지 아예 깨닫지 못해요. 생각조차 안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내면에 있는 영혼의 문제는 해결하지 않고 다른 곳에서 문제의 원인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결혼을 해도 결혼의 조건에 늘 경제적인 문제와 외모 문제만 신경을 쓰는 것입니다. 이 부자로 살면 자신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에 돈이 많은 배우자를 얻어야 내가 행복할 수 있다, 내 문제가 해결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돈이 많은 배우자가 당신과 결혼을 할 리가 있겠습니까? 가령 결혼을 하게 되더라도 그 배우자가 진심으로 당신만을 사랑하기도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당신도 그 사람을 사랑해서 결혼한 것이 아니고 돈 때문에 결혼을 했기 때문이에요. 가령 결혼을 하게 된다고 해도 그 배우자가 진심으로 당신을 사랑하지 못하고 그 배우자의 집안에서는 계속해서 당신에게 눈치를 줄 것입니다. 또한 배우자도 당신이 돈만 바르고 결혼한 그 속내가 드러나기에 결국 계속해서 다른 사람을 찾게 될 겁니다. 이 외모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또한 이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냥 여자들은 기본 정도의 외모만 되면 결혼을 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꽤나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제가 평균이라고 생각하는 평범한 여자들이 저에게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제가 여자의 외모를 안 따진다고 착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사역자의 길을 걸어가면서 여자의 진면목은 이 외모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외모 속에 가려지는 정말 아름다운 여자들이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은지 알게 되었어요. 이 영적인 눈을 뜨면서 알게 됐습니다. 이 TV를 틀어보면 한국 여자들이 돈만 밝힌다, 고생도 안 하고 남편에게 무임승차한다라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물론 이 말이 어느 정도는 맞습니다. 그러나 정말 잘 살펴보십시오. 우리나라에는 아직 좋은 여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다만 외모가 좀 아니라는 이유로 우리가 정말 보석 같은 여자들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이죠.
제가 이 문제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었겠습니까? 인간의 눈이라는 것은 늘 사람의 외모만 봅니다. 하지만 기도하고 말씀을 보는 생활을 하다 보면 영안도 열리게 돼요. 그 사람의 외모가 아니라 믿음과 인격을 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상형도 얼굴이 예쁘고 몸매가 예쁜 여자가 아니라 믿음이 있는 웃고 친절한 여자가 진정 아름답다고 느끼게 돼요. 그리고 저는 지금도 행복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결혼에 대해서 기도 제목이 있는 청년을 볼 때 늘 말합니다. 아무리 이 세상에 돈만 밝히는 여자만 있다고 욕하더라도, 또한 외모만 밝히는 남자만 있다고 욕하더라도 그렇지 않다. 정말 당신이 영적인 생활을 하다 보면 여자의 외모가 중요한 것이 되지 않는다. 또한 배우자의 돈이 중요한 것이 되지 않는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사실을 깨닫고 영적 생활에 더욱 충실하여 이 가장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청년들이 생겨나게 됐습니다. 영적인 생활로 이 영안이 열리면 이 세상에 좋은 남자와 여자가 얼마나 많은지 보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도 저는 모세와 같은 중재자의 역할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진정으로 배우자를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 하시는 말씀을 이 청년들에게 전해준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 생활로 이제 하나님의 뜻을 아는 성도들은 아직 하나님의 뜻을 전혀 모르고 살면서 고민하는 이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 그들의 중재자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세와 같은 중재자의 역할을 대신하기 위해서는 이처럼 영적 준비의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이 7일은 완전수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이처럼 완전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준비가 끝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중재자인 모세는 돌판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이스라엘에 대한 모든 처리권을 아론과 훌에게 맡겼습니다. 그리고 6일 동안 대기하면서 하나님의 다음 명령을 기다립니다. 이 7일 동안 기다렸다는 것은 모세와 같은 중재자는 더욱 신중한 영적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드디어 십계명의 두 돌판을 이 모세에게 주셨습니다. 여기에서 십계명이라는 것은 우리가 살면서 반드시 지켜야 할 이 윤리사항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벗어나는 일은 하나님께 정말 심각한 죄가 되는 겁니다.
특히 이 십계명은 너에게 뭘 잘하라는 말이 별로 없어요. 다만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무엇인가 잘하기 위해서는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그 가르치는 것에 먼저 우선 우리가 이 빈속에 무엇을 비워내야 될 것인가를 먼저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생존에 필요한 그런 것, 살기 위해서 버려야 할 것들 말입니다. 그렇게 생존에 위협이 되는 요소는 모두 버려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십계명은 죄로 인해 죽을 수 있는 무서운 죄로부터 우리를 막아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중재자로서 해야 할 일은 꼭 지켜야 할 십계명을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14절에서 보면 장로들에게 아론과 훌의 말을 듣고 기다리라고 합니다. 여기에는 제사장을 포함한 70인의 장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의 교회를 보면 목회자와 장로 간의 이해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이 서로를 잘 이해하지 못하면 교회에 어려움이 생깁니다. 또한 성도들이 시험에 들기도 합니다. 그 문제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인간의 욕심과 불신앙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보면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장로들은 정말 큰 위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백성에게 전하는 역할을 한 것입니다. 이 장로들은 모세의 말을 아주 진실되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모세의 말을 그냥 인간의 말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장로들은 모세의 말이 하나님의 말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순종하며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교회는 인간의 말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것을 내세우는 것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저는 사역을 하면서 인격적인 장로님들을 정말 많이 만났어요. 항상 성도들을 품고 섬기는 장로님들의 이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정말 소수의 몇몇 장로님들은 노회에서도 지나친 발언으로, 노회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 목회자의 마음을 힘들게 합니다. 이러한 일은 교회의 목회자를 흔들어 놓는 일입니다. 결코 교회의 선이 되지 않는 행동들이에요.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또한 이 교회 공동체의 구성입니다. 그러니까 이 교회의 구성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지도자인 모세, 그 다음으로 두 번째로 아론과 대표들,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이스라엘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장소는 시내산이에요. 이 시내산은 또한 호렙산으로 불리웁니다. 정확하게 이야기해서 호렙은 시내 산맥을 말하는 것이고, 이 시내산은 그 산맥 중에서 특별히 하나의 산으로 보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함께 있기를 좋아합니다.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것을 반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뉴스에서는 끊임없이 사건이 터져요. 교회에서는 늘 많은 사람이 모인다고, 그리고 나이트나 클럽에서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몰린다고 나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사람이란 결코 혼자 있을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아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담의 갈비뼈를 취해서 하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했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되라고 한 것입니다. 이러한 가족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이 교회란 하나님의 임재 앞에 모이는 회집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은 인간의 이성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의 백성 앞에서 늘 보여지는 형태로 나타나셨습니다. 이것이 현대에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겠습니까? 우리의 예배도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임재는 불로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본문에서도 불로 나타났죠. 이 불의 특징은 하나님의 거룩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룩함은 바로 위험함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거룩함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함부로 하지 못하는 이 경외감을 가지게 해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이 교회의 규칙에 대해서 함부로 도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제가 선교를 갔을 때의 일입니다. 그때 차를 같이 타고 이동을 하는데 운전을 잘하시는 분이 내가 옆에 있으면 부담스럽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목회자는 성도들과 친하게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어떤 면에서 보면 엄격함이 있고 옆에 있기에 부담스럽기도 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목회자들은 성도들에게 일종의 경외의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함부로 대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현대에는 정말 많은 교회가 이 열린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열린 예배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 대부분 교회에서 아주 엄격하게 교회의 예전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거룩하게 지키며 이 거룩함이 훼손되지 않게 합니다. 바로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죠. 함부로 목회자를 욕하지 않고 예의를 갖춰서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 하나님의 교회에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경외가 있기 때문이에요. 바로 예배에는 이런 경건함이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눈에 하나님이 왜 불로 임하셨겠습니까? 경외감, 하나님에게 함부로 할 수 없는 거룩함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이 예배의 형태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불은 현대에 있어서 성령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즉 현대의 예배에도 하나님의 임재는 변함이 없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불은 이스라엘 사회에서 꺼지지 않는 불이 되었습니다. 성막에서 이 불은 꺼지지 않고 계속해서 켜져 있게 됩니다. 이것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단순히 교회에 있는 시간뿐 아니라 여러분이 행동하는 모든 시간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언제 어디서 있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이 되어야만 하는 거예요. 문제는 지금 이러한 기도의 불이 자꾸 꺼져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결심한 것이 있습니다. 아무리 추석이 되고 설이 되어도 이 기도의 불을, 예배의 불을 끄지 않겠다고 말이죠. 물론 지금이 어려운 시기인 줄 알고 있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타격을 받았음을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도의 불을 켠다면 우리에겐 소망이 남아 있습니다. 내 마음속에 항상 하나님이 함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 얼마나 하나님이 동행하고 계십니까? 또한 하나님의 그 응답을 기다리는 이 모세, 그리고 그 모세의 지혜, 그리고 이 예배의 거룩함을 믿고 모세를 따르고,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은 이러한 모세와 같은 믿지 않는 자의 중재자를 역할을 하면서 이 하나님이 성령으로 임하는 이 불의 예배를 드리는 이 예배의 처소에 그들을 데려나와 같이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 불을 켠다면 하나님은 당신과 당신이 사랑하는 그 사람들과 영원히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하루를 사는 힘을 줄 것입니다. 그 힘으로 여러분들 오늘 벌어지는 악을 선으로 이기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